인터플렉스를 보면은, 예, 우선은 큰 자금들이 조금씩 빠져나갔다가 다시 또 들어오면서, 예, 빠져나가는 중간에도 이제 개인 자금이 안 나타난다는 것들, 예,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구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인데, 어, 자세한 건 이제 저희가 이제 큰 자금들 매수 그런 매도, 예, 그런 좀 그런 움직임을 좀 더 자세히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디지표를 보면은, 아, 지금 보시면 이제 빠지고 있습니다. 초록 색깔. 예, 세력자금 매도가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예. 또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것이, 그러니까 이 초록색에서 빨간색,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뀌는 그 지점을 이제 하나의 지점으로 보는데, 이 지점, 이 고점이 내려왔다. 캔들은 횡보하는데, 고점이 횡보하는데 여기서, 예. 그리고 여기서 자금이 더 빠지고 있는데 캔들은 오히려 지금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 올라갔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지금 빠지고 있다, 물이 새고 있다, 예, 돈이 빠지고 있다. 그렇다면, 예, 더 치고 올라가긴 힘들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큰 자금들 매수 매도 이런, 어, 비율, 큰 자금들이 매수의 비율을 늘리는지 매수의 비율을 줄이는지를 볼 수 있는 엘에스에프로 보면은 여기서도 보시면 고점이 좀 낮아지는 모습들, 예. 여기서 아주 미세하게, 예, 예, 이분들이 이제 세력들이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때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예, 큼직, 빨간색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오르면서 주가도 쫙쫙쫙 오릅니다. 근데 아, 뭔가 조금 개인들을 좀 잡아주, 그 개인들, 어, 자신들이 매도를 던지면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예, 예, 자신들이 매도를 던져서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주가는 좀 끌어올려야겠고, 그러려면은 그때 조금 아주 미세하게나마 이렇게 매, 매수 물량이 조금 컨트롤되면서 오-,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예. 약간, 예. 그래서 지금 이 고점도 좀 낮아진 상태고, 요것도 이제 들어가면 좀 안 되겠죠.